안녕하세요. 송기호 변호사입니다. 제 뒤로 초등학교 교실 보이죠? 석면 없는 교실 2회 방송입니다. 오늘은 송파의 87개 초중고등학교의 석면시설 면적을 각 학교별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다니는 학교의 석면시설이 어떤 상황인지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더 신속하고 더 안전하게 송파 교실에서 석면을 제거하는데 여러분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지금 가나다 순으로 송파의 40개 초등학교, 28개 중학교, 19개 고등학교의 석면시설 면적을 보고 계십니다. 이 자료는 제가 2021년 8월 28일 서울시 교육청으로부터 받은 최신 자료입니다. 이 자료를 보시면 송파에서 석면이 완전히 제거되어서 석면시설 면적이 제로인 학교가 20개 교입니다. 그리고 석면시설 면적이 1제곱미터 또는 2제곱미터 또는 5제곱미터로 사실상 석면이 다 제거되었다고 볼 수 있는 학교가 14개 고등학교입니다. 그렇지만 아직 나머지 53개 송파 초중고에서는 적게는 22제곱미터에서 많게는 8710제곱미터까지 학교의 석면시설 면적이 남아 있습니다. 송파 학교의 석면시설 면적은 총 11만 4239제곱미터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다니는 각 교실, 각 학급의 석면 상황은 석면 지도라는 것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래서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의 자녀가 다니는 학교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석면을 검색하셔서 석면 지도가 나오면 해당 학급, 각 교실의 석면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교실의 석면은 고체 상태에서는 안전합니다. 송파의 학교 석면 시설은 모두 위험도 낮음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에 하나 석면 시설이 훼손되어서 석면이 교실 대기 중에 가루로 날리게 될 경우에는 우리 아이들의 건강에 대단히 치명적인 위해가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더 안전하게, 더 신속하게 송파 교실에서 석면이 제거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제가 제1회에서 말씀드렸듯이 학교 석면 모니터단 활동에 참여하는 학부모님들의 역할이 참 중요합니다. 참여 학부모님께 더 관심 가져주시고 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학교보건법을 개정해서 아직 석면시설을 제거하지 못한 학교에서는 더 많이, 더 자주 대기 검사, 학교 공기 측정을 하도록 해야 합니다. 현행법은 석면시설을 제거했건 제거하지 않았건 연 2회 이상 학교 대기 측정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법을 바꿔서 석면을 아직 제거하지 못한 학교에서는 더 자주 대기 검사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학교 석면 모니터단의 권한을 강화해야 합니다. 제가 1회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학교에서 석면 해체 제거 공사를 하고 난 후에 학교 석면 모니터단에서 석면 잔재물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석면 잔재물 의심 물질이 나오면 석면 제거 공사의 불합격 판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대기 중만 아니라 바닥에 가라앉은 먼지에서도 석면 시료가 채취될 수 있도록 현행 학교의 석면 해체 제거 작업 안내서를 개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대기 중만 아니라 바닥에 가라앉은 먼지도 시료 검사를 해서 석면 의심 잔재물이 나오는지 검사해야 합니다. 오늘은 석면 없는 송파 교실 2회차 방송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안전하고 더 신속하게 송파 교실에서 석면을 제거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